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잘 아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발음 표기 Z를 활용합니다. Z 발음에 R을 붙인 발음입니다. 한국어 표기 자랑 비슷한 발음입니다. 전 시간에 탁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탁음의 기본 발음은 성대가 울리는 개념입니다. 혀끝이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닿을 듯 말 듯 틈을 벌리고 혀 사이로 공기를 천천히 내뱉으며 자 발음을 합니다. 자에는 모두 혀가 많이 떨려야 완벽한 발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혀의 떨림이 심하진 않지만 처음 발음 연습을 할 때에는 의식적으로 혀와 성대가 울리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청음에 가깝게 발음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단어를 따라 읽어보세요.
財産、
재산,
サザエ、
소라,
釣り竿、
낚싯대,
上り坂、
오르막,
ザクロ、
석류나무,
日差し、
햇살, 햇볕,
目指す、
지향하다,
座席、
좌석, 자리,
雑談、
잡담,
さまざま、
여러가지, 가지각색,
あざみ、
엉겅퀴,
刻む、
잘게 썰다,
座薬、
좌약,
座浴、
좌육,
灰皿、
재떨이,
ザリガニ、
가재,
ざる、
소쿠리,
ざわめき、
웅성거림, 술렁거림,
足し算。
덧셈.